안녕하세요. 세계 박해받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오픈도어에서 발표한 세계 박해받는 지수 순위 오십 개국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 모두 다 박해 지도를 가지고 계시지요? 박해 지도에 있는 어, 나라를 여러분에게 위치를 소개하며 그 지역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어, 첫 번째 가장 박해가 심한 곳에서부터 오십 개국을 선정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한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자, 여러분은 우리가 북한은 어디에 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북한은 여기에 있습니다. 북한. 여러분 박해지도 여러분의 북한을 한번 찾아보세요. 예, 여기 동그라미 곳에 번호를 쓰시고 여기에 색깔을 칠하면 되겠습니다. 이 북한은 기독교인들이 살기에는 잔인할 정도로 적대적인 곳입니다. 어, 정부에 발각이 되면 정치범 노동 수용소에 끌려가게 되죠. 또 어, 가족도 위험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거 절대 자유가 없습니다. 신자들이 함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배드린다는 것은 엄청난 위험을 무릅쓰고 극도의 비밀을 유지하면서 예배드릴 수밖에 없는 북한입니다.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라는 소말리아입니다. 소말리아는 어느 위치에 차지하고 있냐면 이곳에, 자, 여러분 아프리카의 동쪽 갈고리 같은 모양, 예, 소말리아입니다. 자, 우리 지도를 한번 찾아볼까요? 음, 여기 이곳입니다. 소말리아 이 번이라고 쓰시고 이 소말리아에 예쁘게 색칠하면 되겠습니다. 이 소말리아는 어, 역시 박해순위 두 번째이기 때문에 가장 높습니다. 높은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가장 어, 이 지역 사회와 가족으로부터 심각한 박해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슬람을 떠나는 거, 이슬람 종교를 떠난다는 것은 이 가족과 시족에 대한 배신으로 간주이 되기 때문에 어, 이 특히 기독교인으로 개종될 때 죽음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교-, 교회 생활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자들이 비밀리에 모이고 있습니다. 자, 북한이 어디에 있죠? 북한, 소말리아. 소말리아 예쁘게 색칠하시고, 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예멘입니다. 예멘. 예멘은 자, 어딜까요? 세 번째, 여기 북한, 소말리아, 세 번째 바로 소말리아 위 예멘입니다. 예멘. 예멘 잘 찾으셨죠? 어, 그러면 우리 어린이 박해 지도의 세 번째 예멘, 여기 이곳입니다. 여기 삼이라고 쓰시고 어, 색깔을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멘도 역시 어, 강력한 부족법이 있습니다. 이 부족법은 부족 구성원을 떠나는 것은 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족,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 가족, 씨족, 부족에 의해서 부족을 떠나는 거기 때문에 배척당하거나 추방을 당할 뿐만 아니라 살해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뭐 신체적인 학대든 굉장히 심하고요. 여러분, 이런 지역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이런 지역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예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에리트리아입니다. 에리트리아. 여러분, 에리트리아 처음 들어보셨죠? 에리트리아. 먼저 박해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리트리아는 이 아프리카, 아프리카의 동쪽, 여기 소말리아 이쪽 있죠? 여기 예멘이 있습니다. 여기 에리트리아. 여기 조그만 나라입니다. 이 조그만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박해 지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 박해 지도에서 찾아볼까요? 자, 북한, 소말리아, 그 다음에 예멘, 여기 조그만 삼각형, 여기가 바로 에리트리아입니다. 에리트리아. 이 조그만 지역에서도 엄청난 박해가 있는데, 무슬림 배경 예, 아닌 어, 사람들은 역시 어, 박해를 많이 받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 어, 정교회, 카톨릭, 루터교 이 세 가지 이 기독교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세 가지 교회가 아닌 이 개신교들을 믿게 되면 여기에서도 역시 엄청난 박해가 계속됩니다. 서로 이웃들이 서로 염탐하고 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도 역시 많은 우리 어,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기에는 너무나도 열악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감옥에 투입되고 또 감옥에서 핍박을 받게 됩니다. 에리트리아에 있는 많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리비아입니다. 리비아. 자, 리비아가 어디 있을까요? 다섯 번째, 이 아프리카죠. 여기 아프리카의 어, 북쪽, 이쪽은 이제 유럽이 되겠습니다. 유럽. 그러니까 유럽하고 굉장히 가까워 있는 지역인데 이 아프리카의 북쪽에 있는 리비아. 자, 우리 지도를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여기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아주 어, 핍박이 심한 지역이죠. 여기도 무슬림 배경을 가진 리비안이 기독교인이 되면 가족과 지역사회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는데 살해 당하고 학대 이런 것은 뭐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리비아의 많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이 나라는 어, 법이 없습니다. 법이 없어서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들을 착취하고 또 범죄 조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음, 우리나라처럼 경찰이 보호해 줄 수가 없습니다. 국가가 국민들을 보호해 줄 수 없는 나라입니다. 리비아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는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가 어디에 있을까요? 나이지리아가 바로 이 아프리카의 서쪽에 있습니다. 육 번 서쪽. 이 아프리카에 있는 나이지리아는 독특한 나라인 중에 한 나라인데요. 어떤 독특한 면이 있냐면 크리스찬이 오십 퍼센트, 무슬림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나이지리아 중앙 서부에 있죠? 음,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이지리아 육 번. 어린이 박해 지도에 여기 두 가운데 있는데 이곳, 이곳 육 번이라 쓰시고 예쁘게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이지리아에 어, 있는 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역시 어, 많은 그 무슬림 극단주의자, 무슬림을 믿지 않으면 어, 무슬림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죽이는 아주 극단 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이지리아는 북부 쪽에는 어, 이슬람을 많이 믿고요. 남부 쪽에는 크리스찬이 majority를 이룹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 나이지리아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순교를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 북부 지방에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크리스찬들을 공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나이지리아에 있는 우리 북쪽, 특별히 북쪽에 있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파키스탄입니다. 자, 아시아 쪽으로 왔는데요. 여러분, 어, 한번 여러분 우리가 공부했던 거를 조금 연습하는 의미에서 북한이죠. 이 번 소말리아, 삼 번 다시 북한, 소말리아, 예멘, 예멘, 에리트리아, 에리트리아죠. 리비아, 또 나이지리아. 자, 일곱 번째는 여기 바로 파키스탄입니다. 여기 인도가 있는데 인도 바로 옆에 파키스탄이 있습니다. 파키스탄은 우리 아시아 쪽에서 더 가깝죠? 자, 그러면 어린이 박해 지도에서 한번 보고 찾아볼까요? 자, 인도 바로 옆에 여기 파키스탄입니다. 파키스탄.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지도를 많이 여기 파키스탄 바로 옆에 있는 파키스탄입니다. 그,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기 어, 인도 바로 위에 옆에 있는 여기 파키스탄. 파키스탄 칠 번이라고 하고 색깔을 칠하면 되겠습니다. 이 파키스탄도 신성모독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성모독법. 그래서 무슬림 이외에 다른 신을 모신 이 우리 기독교인들, 기독교인은 여기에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있는데요. 이 기독교를 믿는 소녀들을 특별히 납치하고 학대하고 강제로 개종시키기도 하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여성들을 납치하거나 강제로 어린 나이에 강제로 결혼을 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어린 소녀들을, 이런 소녀들을, 그래서 어, 소녀들이 나이 많이 먹은 남자들과 결혼하게 되고 또 나이 많이 먹은 남자들에 의해서 학대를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러한 친구들이 막 믿음을 굳건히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파키스탄이 어, 여덟 번째 이제 이란이 되겠습니다. 이란. 이란. 자, 어, 여기 칠 번이 파키스탄이죠. 파키스탄의 조금 더 위에 큰 나라가 이란입니다. 이란. 이란. 자, 어린이 박해 지도에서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 큰 나라, 어, 파키스탄 옆에 좀 큰 나라, 이 나라가 바로 이란이 되겠습니다. 자, 이란 역시 이란의 기독교인들은 교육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이라는 것 때문에 직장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또 직장을 잃었을 경우, 기독교인이 전에는 기독교인이 아니었다가 기독교인이 된 다음에 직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직장을 잃은 후에 직장을 찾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특별히 이란법에는 여성에게 거의 권리가 부여되지 않기 때문에 여성들이 너무나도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예수를 믿게 되다가 발각되면 남편에게 가혹한 벌을 받거나 이혼을 당하고 자녀들을 빼앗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이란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 북한이 어딨나요? 북한 찾아보세요. 소말리아, 소말리아 찾아보시고, 예멘, 네, 예멘 찾아보시고, 에리트리아, 에리트리아. 여러분, 나이지리아 한번 찾아볼까요? 네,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파키스탄, 파키스탄, 네, 이란, 이란. 여러분 잘 찾으셨죠?
계속 반복을 해야만이 여러분이 어, 그 지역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프가니스탄. 여러분, 아프가니스탄은 최근에 굉장히 많은 어, 문제가 됐었던 지역이죠. 아프가니스탄에서 많은 사람들이 탈출하려고 비행기에 타다가 비행기에 오르다가 떨어지고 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던 곳이 바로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어디에 있을까요? 네, 여기 구 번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칠 번은 파키스탄이었죠? 이란, 아프가니스탄. 이 아프가니스탄 어린이 박해 지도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키스탄, 이란, 여기 아홉 번째 아프가니스탄. 원래 이 아프가니스탄은 작년에만 해도 박해지수가 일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인들이 모두 다 이 아프가니스탄을 떠나게 되고 이제 아주 이슬람의 아주 음, 극단주의자들인 탈레반들이 정권을 잡으면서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이 지역을 떠나게 되고 또 이 지역에 대한 정보가 어, 옛날처럼 수월하게 우리에게 어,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없어서 박해지수의 점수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구 위로 내려왔는데 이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많은 또 신앙을 아직도 그곳에서 떠나지 않고 그 지역을 지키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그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어, 그들의 굳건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열 번째 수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수단은 어, 박해지도에 아프리카에 있는데요. 수단은 동쪽에 가장 부유한 나라죠. 최근에 빈살만이 그 왕이 왔다 갔던 지역입니다. 얼마나 부유하겠습니까? 이 어, 사우디아라비아, 아, 어, 죄송합니다. 이 수단, 어, 수단이 이 지역입니다. 수단. 수단은 박해지수가 굉장히 높죠. 여기 수단은 여기 열세 번째 다음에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단 열 번째. 자, 어린이 박해지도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수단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에리트리아 밑에 위에 바로 위에 어, 있는 지역입니다. 에리트리아 바로 옆에 있는 지역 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수단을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수단 역시 굉장히 음, 힘든 지역입니다.
기독교인에 대한 어떤, 어떤 적대적인 태도가 어, 전혀 변하지 않고 특히 개종자들에게는 어, 가정폭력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가, 믿는다는 것 때문에 폭행을 당하고 또 어, 가정폭력, 투옥에 되기도 합니다. 이 지역에는 평화가 없고 특히 이 수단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우리 친구들이 어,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담대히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열 나라를 했는데요. 여러분 열 나라 한번 찾아볼까요? 음, 북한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북한 하겠습니다. 소말리아, 소말리아 여기 있고요. 예멘 하겠습니다. 에리트리아 여기 있고요. 리비아 여기 있죠? 리비아, 나이지리아 네, 여기 있습니다. 파키스탄, 네, 파키스탄, 이란, 네, 이란이 굉장히 크죠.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 여기 있습니다. 수단, 여러분 잘 찾으셨죠? 네, 지역을 잘 찾고 위에 함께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이 기억하면서 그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 박해지수 열한 번째에서 스무 번째까지 나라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